나이 들수록 더 웃어야 하는 이유? 웃음의 놀라운 효능. 안녕하세요, 프라임혜윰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최고의 명약이 있습니다. 내 안에 가장 강력한 치유제 웃음. 신체에 미치는 놀라운 변화. 웃음은 단순히 기분 좋은 감정을 넘어 우리 몸의 상상 이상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효능 1. 면역력 강화. 첫째, 면역력 쑥쑥. 질병은 저 멀리. 크게 웃을 때 우리 몸은 병균과 싸우는 면역세포의 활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감기나 독감 같은 잔병치레가 잦으시다면 오늘부터 하루 몇 번이라도 웃어보세요. 튼튼한 방패를 얻게 되실 거예요. 효능 2. 통증 완화. 둘째, 통증은 사르르 사라져요. 아이고 쑤시던 허리, 뻐근하던 어깨. 만성 통증으로 힘드셨나요? 웃음은 뇌에서 천연 진통제인 엔도르핀을 분비시킵니다. 신기하게도 통증이 한결 가볍게 느껴지실 거예요. 효능 3. 혈액순환 개선 및 혈압 안정. 셋째, 혈액순환 유피. 혈압은 DOWN. 웃음은 심장 박동을 시원하게 만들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덕분에 몸속 구석구석 산소가 잘 공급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을 준답니다. 정신에 미치는 따뜻한 위로. 몸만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웃음은 우리 마음에도 따뜻한 위로를 건네줍니다. 효능 1. 스트레스 및 불안 완화. 첫째, 스트레스 털어내고 걱정은 안녕. 복잡한 생각, 불안한 마음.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잠시 모든 걸 잊고 크게 웃는 순간 답답했던 마음이 뻥 뚫리는 듯한 시원함을 느끼실 거예요. 효능 2. 행복감 증진 및 우울감 감소. 둘째, 행복 가득. 마음은 항상 봄날처럼. 웃음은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과 같은 행복 물질을 분비시켜요. 덕분에 우울감은 줄어들고 전반적인 행복감이 차오르죠. 매일매일 웃으면 마치 마음에도 따뜻한 햇살이 드는 것 같을 거예요. 효능 3. 사회적 유대감 증진. 셋째, 함께 웃으면 더욱 즐거워요. 웃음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웃과 친구들과 함께 웃는 시간을 자주 가져보세요. 더욱 풍성하고 즐거운 삶이 펼쳐질 거예요. 어떠세요? 웃음은 돈이 들지 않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거울을 보며 혹은 주변 사람들과 함께 크게 웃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